안녕하십니까. 에듀강닷컴 운영자 강쌤입니다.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 2014년 3월 2일 시행한 기출문제 배관 일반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41번 흉관이라고도 하는 관은 했죠. 요 흉관을 다른 말로 원심 철근 콘크리트 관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41번의 답은 4번. 자, 그 다음 42번 가스 배관의 기밀시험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요거 답은 1번이에요. 질소 등의 불활성 가스를 사용하여 시험한다 라고 했죠. 자, 그렇다면 불활성 가스가 뭐냐? 불활성 가스랍니다. 그래서 요 불활성 가스라는 게 뭐냐면은 다른 가스와 화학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 이 뜻이에요. 자, 그럼 다시 뭐예요? 활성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활성이 불가능하다 이 뜻이잖아요. 그래서 요 대표적인 가스가 질소, 그리고 활성 가스도 있겠죠. 활성. 다른 가스와 화합해서 화학적 반응이 아주 잘 일어나는 가스. 대표적인 게 산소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런 거죠. 배관 안에 예를 들어 암모니아가 있다. 그럼 거기 안에 기밀 시험을 산소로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잘못하면 암모니아와 산소가 화합해가지고 폭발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밀 시험에는 항상 불활성 가스를 사용해준다 이 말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42번의 답은 1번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왜 틀렸는데? 2번에 보시면 수압 시험한다. 말도 안 되죠. 불활성 가스라고 했어요. 3번에 매설 후 산소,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 4번에 배관의 부식에 의하여 시험한다. 이건 뭐 아예 말 자체가 틀렸죠. 자, 그러므로 42번의 답은 1번. 자, 그 다음 43번 열팽창에 의한 배관의 신축이 방열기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방열기 주위 배관에 일반적으로 설치하는 신축 이음새는 이라고 했네요. 자, 그래서 앞으로 문제에서 방열기 주위 배관에 설치하는 신축 이음새라고 하면은 swivel입니다. Swivel 이음. 자, 그러므로 43번의 답은 2번이 되겠죠. 그리고 뭐 나머지 신축 조인트 살펴보자면 일단 1번의 신축 곡관은 이렇게 오메가 형태로 생긴 거고, 다른 말로 루프형 이음 이렇게 부르죠. 그 다음 swivel 이음 같은 경우는 배관이 이렇게 꺾여 있으면 두 개 이상의 엘보를 사용해서 신축을 흡수해주는 장치, 그리고 방열기 주위 배관을 설치한다라는 거 방금 알았습니다. 그 다음 3번에 슬리브 이음 같은 경우는 슬리브 안에다가 이렇게 배관을 연결하게 되죠. 그러면 이 공간에 의해서 신축을 흡수하게 되고, 그 다음 4번에 bellows형 신축 이음 돼 있는데 bellows라는 게 주름관이죠. 이렇게 주름이 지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주름에서 신축을 흡수하게 되고요. 자, 그래서 43번에 방열기 주위 배관에는 swivel 이음이다. 그러므로 답은 2번. 자, 다음 44번 보겠습니다.
관의 결합 방식 표시 방법 중 용접식 기호로 옳은 것은 답은 3번이죠. 자, 그리고 뭐 각각 한번 살펴보자면 1번 같은 경우는 플랜지 이음이고요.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는 턱걸이 이음이라고 해요. 턱걸이. 턱걸이 이음을 다른 말로 소켓 이음이라고도 합니다. 자, 턱걸이를 다른 말로 소켓 이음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 3번이 답이죠. 용접 이음. 그 다음 4번은 일반 나사 이음을 나타내게 되죠. 자, 그러므로 용접 기호로 옳은 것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45번 급탕 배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1번 공기 빼기 밸브를 설치한다. 그렇죠. 급탕 배관 뭐예요? 물이 지나다니는 관이에요. 그 다음 2번에 벽 관통 시 슬리브를 넣어서 신축을 자유롭게 한다. 그렇죠. 급탕 배관 뜨거운 배관이잖아요. 그러면은 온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때문에 당연히 신축도 고려해줘야 됩니다. 2번도 맞고, 그 다음 3번에 관의 부식을 고려하여 노출 배관하는 것이 좋다. 요 녀석도 맞겠죠. 급탕 배관 부식되거나 고장났을 때 매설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고장 발견이 어려운 거야. 그렇기 때문에 3번도 맞고요. 그럼 4번에 보시면 배관의 신축은 고려하지 않아도 좋다 돼 있는데 틀렸죠. 고려해야 됩니다. 자, 그러므로 45번에 틀린 것은 4번. 자, 그 다음 46번에 냉각탑을 사용하는 경우의 일반적인 냉각수 온도 조절 방법이 아닌 것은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3번 보시면 전동분류 four-way 밸브를 사용하는 방법 돼 있는데 four-way 밸브 어디서 썼어요? 열펌프에서 썼죠. 열펌프. 열펌프, 다른 말로 히트펌프인데 요 열펌프에서 four-way 밸브를 사용하게 되고, 자, 이때 four-way 밸브의 역할이 뭐였습니까? 냉, 난방, 전환이었죠. 자, 그러므로 냉각탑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 46번에 틀린 것은 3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47번 문제. 3세주형 주철제 방열기를 설치할 때 사용 증기의 온도가 120도씨이고 실내 공기의 온도가 20도씨, 난방부하가 10,000kcal/h를 필요로 하면 설치할 방열기의 소요 쪽수는 얼마인가? 단, 방열 개수는 7.9kcal/m 자승 아워 도시이고 쪽당 방열 면적은 0.13m의 자승이다 라고 돼 있네요. 자, 그럼 주어진 조건 한번 적어 봅시다. 우선 온도차 델타 T가 120 빼기 20도씨죠.
자, 그 다음에 난방부하 Q 줬네요. Q가 만 10000 kcal per hour라고 줬고요. 그 다음 방열계수 줬네. 방열계수 K가 7.9 kcal per 미터 자승 hour 도씨가 되고, 그 다음 쪽당 방열 면적 줬네요. 자, 요거를 그냥 면적 F라고 적읍시다. F가 0.13 미터 자승 per 쪽당이라고 했으니까 쪽이 돼요. 자, 여기에서 구해야 되는 게 소요 쪽수 N은 얼마냐? 자, N이 쪽이라고 합시다. 몇 쪽이냐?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공식을 써보게 되면은 주어진 걸 보니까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Q는 K, F, 델타 T의 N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쪽이 나왔을 때는 요 N이 붙으면 돼요. 왜 단위 환산해 보면은 나머지는 다 아실 거예요. 다 아시는데 요 면적이 미터 자승 per 쪽이란 말이야. 요 F가 미터 자승 per 쪽이기 때문에 얘도 쪽이에요. 개수 쪽이니까 사라지고 사라져서 결국은 쭉 환산해 보면은 열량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쪽 나오면은 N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섹션 수예요. 자, 그러면 그대로 한번 넣어 봅시다. 우선은 Q가 만이에요. 10000은 K가 7.9, 7.9 곱하기 면적이 0.13, 0.13 곱하기 델타 T죠. 120 마이너스 20일 때 곱하기 N은 얼마입니까? 얘를 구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N을 남기고 다 넘겨버리면은 7.9 단위도 적어드릴까요? 킬로칼로리 per 미터 자승 hour 도씨 곱하기 0.13 미터 자승 per 쪽이죠. 곱하기 120 빼기 20의 도씨가 됩니다. 자, 분해 10000 킬로칼로리 per hour라는 열량이 되죠. 자, 그렇다면 단위 환산 한번 해보자면, 자, 미터의 자승 날라가요. 그 다음에 킬로칼로리 날라가요. 아워 날라가요. 도씨 날라가요. 그럼 남는 거 뭐야? 쪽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니까 아, 쪽이 남는구나. 자, 요 공식 성립됐죠? 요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보시면은 요게 97.37이 나올 거예요. 근데 쪽이라는 건 개수잖아요. 개수니까 최소 쪽수가 97.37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럼 97개는 작단 말이야. 그래서 요렇게 반올림해서 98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47번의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다음 48번 트랩의 봉수 유실 원인이 아닌 것은, 자, 아닌 건 4번이에요. 배수작용. 배수작용이라는 말 자체가 없어요. 배수작업이라는 거 있을지언정 배수작용이라는 말은 없죠. 그래서 배수라는 거는 오수, 배수 등을 배출하는 작업을 뜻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48번에 틀린 것은 4번. 자, 다음 49번에 컴퓨터실의 공조 방식 중 바닥 아래 송풍 방식의 특징이 아닌 것은 했습니다. 뭐 바닥 아래 송풍 방식이라고 하면 바닥에 뭐 그릴을 깔아서 거기서 냉기를 올린다던가 이런 방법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보겠습니다. 1번 컴퓨터의 일정 온도의 공기 공급이 용이하다. 맞습니다. 그 다음 2번에 극기의 청정도가 천장 취출 방식보다 높다. 요거도 맞아요. 그 다음 3번에 보시면 바닥 온도가 낮게 되고 불쾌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다. 아무래도 아래쪽에서 차가운 기운이 올라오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그럼 4번에 보시면 온습도 조건이 국소적으로 불만족한 경우가 있다라고 돼 있는데 온도 분포는 좋은 편이에요. 자, 그러므로 49번에 틀린 것은 4번. 자, 다음 50번 연단에 아마인유를 배합한 것으로 녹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사용되며 도료의 막이 굳어서 풍화에 대해 강하고 다른 착색 도료의 밑칠용으로 널리 사용되는 것은 해서, 자, 녹쓰는 것을 방지한다. 요 부식 방지죠. 그래서 부식 방지와 밑칠용으로 사용된다 라는 말이 나오면은 광명단입니다. 광명단 도료. 그래서 주로 페인트 밑칠용에 가장 많이 써요. 그리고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건축 현장에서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현장에 계셨던 분들은 요 광명단 도료인지는 몰라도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H빔이나 I빔, 그거 색깔 어때요? 주황색 또는 뭐 황토색 비스무리하게 생겼어요. 그게 전부 광명단 색깔이에요. 부식되지 말라고 광명단을 미리 칠해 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참고적으로 제가 사진도 한 장 첨부해 둘 테니까 요렇게 생겼구나 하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50번의 답은 2번 광명단 도료가 되겠죠. 자, 다음 51번 도시가스를 공급하는 배관의 종류가 아닌 것은, 자, 도시가스 배관 대표적인 세 가지가 본관, 그리고 공급관, 내관입니다. 그럼 51번에 아닌 것은 4번 주관이겠죠. 주관이라는 건 뭐예요? 뭐 보일러에서 보자면은 급수주관, 환수주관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배수관에서 보자면은 배수주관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어떤 관에 주가 된다라는 게 주관인데 이런 거는 도시가스 배관에는 없습니다. 자, 그러므로 51번에 종류가 아닌 것은 4번 주관이 되겠죠. 자, 다음 52번 냉매 배관 중 토출 측 배관 시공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요거는 2번에 보시면 수직관이 너무 높으면 2m마다 트랩을 한 개씩 설치한다 라고 돼 있는데 2m가 아니고 10m마다 설치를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52번에 틀린 것은 2번. 자, 다음 53번 하나의 장치에서 사방 밸브를 조작하여 냉난방 어느 쪽도 사용할 수 있는 공기조화용 펌프는 해서 앞에서 나왔죠? Four-way 밸브라고. 요 녀석은 뭐였어요? 열 펌프의 냉난방 전환용이었죠. 자, 그러므로 53번의 답은 1번 열 펌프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 54번 나사용 패킹으로 냉매 배관에 많이 사용되며 빨리 굳는 성질을 가진 것은, 자, 요거는 일산화연입니다. 일산화연이 뭐냐면은 나사부, 주로 강관에도 많이 쓰고요. 동관에 플레어 이음할 때도 조금 발라서 쓰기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군생활 할 때 그 강관에 일산화연 발라져 있는 거 보고 진짜 시겁했어요. <laughs> 왜 그러냐면은 일단 그 강관 나사산에다가 일산화연을 바르면은 요게 처음에 보면 투명한 액체, 뭐 약간 본드 같이 생겼어요. 그 처음에는 물렁물렁한 액체란 말이에요. 그 나사산에 발라서 조인을 합니다. 그 나사 이음을 해요. 그 부속에다가 나사 이음을 해놓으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요 일산화연이 굳어버려요. 딱딱하게 굳어버려요. 그럼 나중에 돼서 풀려고 하면 정말 잘 안 풀려요. 근데 군대 가면은 그 구막사 있잖아요. 제 때가 한참 신막사 들어설 때였는데 구막사 철거한다고 가가지고 야 배관 좀 풀어라. 제가 배관병이었거든요. 배관 좀 풀어라고 하면 안 풀려. 아무리 땡겨도 안 풀려요. 그래서 제 키만한 파이프렌치 갖고 겨우 풀거나 아니면 다 잘라냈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쓰는 거를 일산화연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므로 54번의 답은 1번 일산화연 발라놓으면 굳는 거예요. 자, 다음 55번. 증기난방 설비의 수평 배관에서 관경을 바꿀 때 사용하는 이음새로 가장 적합한 것은, 바꿀 때는 편심이죠. 답은 1번 편심 리듀서. 자, 다음 56번 공기여과기의 분진 포집 원리에 의해 분류한 집진 형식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했습니다. 자, 분진 포집 1번 정전식. 정전식은 정전기에 의해 분진을 포집하는 방식 맞습니다. 그럼 2번에 여과식, 필터에 의해 분진을 포집하는 방식 맞아요. 그럼 3번에 가스식 이런 건 없죠. 그래서 틀린 거는 3번이고 4번에 충돌 점착식이라는 거는 점착제에 의해 분진을 포집하는 거예요. 점착제를 가운데 딱 놔두면은 공기가 지나가다가 거기에 덜러붙는 거겠죠. 그래서 충돌하면서 점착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므로 56번에 틀린 것은 3번.
자, 그 다음 56번 도시가스 배관의 나사이음부와 전기계량기 및 개폐기의 거리로 옳은 것은 했네요. 자, 요거 기준을 하나 적어 드릴게요. 요 기준이 도시가스 나사 이음부와의 이격거리. 자, 전기 계량기 또는 개폐기. 요 녀석과의 이격거리는 60cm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굴뚝, 전기 접촉기, 접속기, 그리고 전기 점멸기. 얘들이랑은 30cm 이상 이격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절연 조치 하지 않은 전선. 요 녀석과의 이격거리는 최소 10cm 이상 이격을 시켜줘야 돼요. 자, 그렇다면 57번에 전기 계량기 및 전기 개폐기 같으면 요 녀석이죠. 자, 그래서 60cm 이상 이격을 시켜줘야 되네요. 그러므로 57번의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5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수계통에서 설치된 통기관의 역할과 거리가 먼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요 문제 답은 4번인데 제가 풀어봤지만 이 문제는 좀 이상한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통기관의 역할과 거리가 먼 것은 이라고 했어요. 1번 사이펀 작용에 의한 트랩의 봉수 유실을 방지한다. 맞겠죠. 요게 가장 주역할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2번에 배수관 내를 대기압과 같게 하여 배수 흐름을 원활히 한다. 그렇죠. 대기압과 같게 해서 배수 흐름을 원활히 하고 그로 인해 사이펀 작용이 방지되니까 봉수는 지켜지는 것이죠. 그리고 봉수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다? 유해가스가 실내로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 3번 배수관 내로 신성한 공기를 유통시켜 관내를 청결히 한다. 요것도 같은 말이죠. 그래서 3번도 맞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일단 1번, 2번, 3번이 맞다라는 거는 확실해요. 자, 근데 4번에 보시면 하수관이나 배수관으로부터 유해가스의 옥내 유입을 방지한다. 자, 요 말이 저는 아무리 읽어봐도 틀린 점을 찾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한번 적어볼게요. 자, 보기 4번입니다. 그대로 적을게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하수관이나 배수관으로부터 유해가스의 옥내 유입을 방지한다. 저는 아무리 읽어봐도 맞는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여기에 관한 자료들을 많이 찾아봤습니다. 찾아보고, 그리고 일단 거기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기 전에 59번 잠깐 볼게요. 59번 문제 보시면 배수배관의 시공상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해서 일단 2번 보기 볼게요. 2번 보기 보시면 옥외 하수관에서 유해가스가 건물 안으로 침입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것. 요게 일단 배수 배관의 시공상 주의사항에 들어가요. 그러면 방지를 해야 된다는 소리죠. 이 보기 2번은 맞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말은 봉수를 유지시켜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통기관의 역할이잖아요. 통기관의 가장 주된 역할이 뭐예요? 봉수 파괴 방지. 봉수를 지켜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봉수의 역할이 뭔데? 봉수의 역할은 유해가스 유입을 방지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디로 들어오는? 실내로 들어오는 유해가스를 방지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요 배수관이라는 말이 틀렸나 해서 생각도 해보고 찾아도 봤어요. 근데 여기에 관한 근거 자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고 이 문제에서만 유독 하수관이랑 배수관이라는 말이 같이 들어가고 유해가스의 옥내 유입을 방지한다라는 말이 틀렸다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배수관이라는 말이 틀렸을까? 자, 세면대 밑에 물 내리죠. 그 세면대 밑에 배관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배수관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세면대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S트랩이 이렇게 있다. 그럼 이건 뭐예요? 배수배관이잖아요. 배수배관 아닙니까? 그리고 봉수라는 건 어디 있어? 요 배수배관 밑에 이렇게 고여 있잖아. 얘가 봉수잖아요. 그리고 요 봉수를 지키기 위해서 통기관을 설치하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하수관은 뭐 더 말할 것도 없죠. 하수관에서 유해가스 올라오니까 그 하수관이나 배수관으로부터의 유해가스가 옥내로 유입되는 걸 방지한다. 맞는 말 아닙니까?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맞는 말이에요. 그리고 도무지 좀 이상해가지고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한테도 물어봤지. 그 어떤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 통기관이라는 거는 인터넷으로 한번 검색해 보면 영어로 이렇게 뜹니다. 벤트 파이프라고 떠요. 벤트라는 건 뭐예요? 우리 에어 벤트 생각해 보면은 에어 벤트라는 건 공기를 퍼지, 빼준다라는 거죠. 유출시킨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유입을 방지한다, 이게 틀렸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결론은 뭐예요? 그건 또 아니야. 유해가스가 옥내로 유입되는 거 방지한다 맞잖아요. 상식적으로 맞잖아. 그래서 제 지식선에서는 이게 왜 틀렸는지 못 밝혀냈어요. 아무리 봐도 맞는 얘기야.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수험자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58번 문제가 나온다. 이런 이상한 문제는 원래 잘 안 나오거든요. 잘 안 나오긴 하는데 혹시 모르잖아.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그래서 혹시나 58번과 동일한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답은 일단 4번 찍어요. 맞고 봐야지. 맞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답은 일단 4번이에요. 4번 찍으세요. 찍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컴플레인 걸어야지. 컴플레인 걸어서 이게 왜 틀렸는지 거기에 대한 근거 자료를 가지고 확답을 달라고 컴플레인 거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 강의에서 반론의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시고 혹은 카페에 와가지고 그 게시글 달아주세요. 대신에 근거 자료를 링크 걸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그거를 참고해서 이 내용을 고치죠. 그런 식으로 저도 배워가는 겁니다. 그 토론을 하자고요. 왜 틀렸는지. 그래서 자유롭게 댓글을 달아주신다던가 카페 오셔서 그렇게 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그러므로 58번 정리합시다. 58번의 거리가 먼 것은 답은 4번이 되는 거예요. 답은 4번입니다. 자, 그 다음 59번 넘어가겠습니다. 배수배관의 시공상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했죠. 1번 배수를 가능한 한 빨리 옥외 하수관으로 유출할 수 있을 것. 맞겠죠. 그 다음 2번에 옥외 하수관에서 유해가스가 건물 안으로 침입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것. 요거 맞다고 했죠. 그 다음 3번에 배수관 및 통기관은 내구성이 풍부하고 물이 새지 않도록 접합을 완벽히 할 것. 그래서 1, 2, 3번 다 맞는 거예요. 그렇다면 틀린 건 4번이겠네. 한랭지일 경우 동결 방지를 위해 배수관은 반드시 피복을 하며 통기관을 그대로 둘 것 돼 있는데 통기관도 피복해줘야 되죠. 통기관은 안 얼어붙나? <laughs> 그래서 59번에 틀린 것은 4번. 자, 그 다음 60번 문제. 호칭지름 25A인 강관을 R150으로 90도 구부림할 경우 곡선부의 길이는 약 몇 밀리인가? 단 파이는 3.14이다 라고 돼 있네요. 자, 호칭지름 구하는 공식 예전에도 한번 나왔었습니다. 호칭지름 L이라고 할게요. 요 호칭지름 L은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세타라고 했었죠. 요 세타는 각도였고, 그럼 그대로 넣어줄게요. L은 2 곱하기 파이가 3.14죠. 3.14 곱하기 반지름 R을 150으로 줬네요. 곱하기 360분의 각도가 90도였다. 자, 이렇게 해서 구해보시면은 235.5mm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반올림하게 되면은 결국 답은 236mm가 되겠죠. 자, 그래서 60번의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본 강의가 도움되셨다면 유튜브 에듀강닷컴 검색구에 구독과 함께 영상 하단에 보시면 따봉 버튼 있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